오늘의 위스키 메이커스마크 크리스마스 에디션입니다. 하지만 이건 구형이고요. 바로 이번에 신형이 나왔거든요. 아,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신형이 훨씬 더 이쁜 것 같습니다. 뭔가 구형은 좀 올드한 디자인이라면 신형 스웨터는 훨씬 더 힙하고 이쁜 것 같아요. 메이커스 마크랑도 잘 어울리고요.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작은 사이즈도 나왔다고 하는데요. 뭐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들 핵 인싸셔서 외로운 크리스마스가 되실 일은 없겠지만 또 저희 채널을 커플로서 함께 보시는 커플 구독자님들을 위한 한 잔 제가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셨으면 좋겠고요. 출산율이 요즘 우리나라가 참 문제라는데 아름다운 사랑 많이 하셔서 출산율에도 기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전국에 계시는 모든 커플분들의 아름다운 사랑을 위하여 건배입니다. 와, 메리 크리스마스! 박 사장님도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, 커플들에겐 행복한 크리스마스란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그들의 크리스마스는 끝났기 때문이죠. 너희들은 홀로 남은 구독자를 배려하지 않았어. 크리스마스 over.
캡슐.